펜타닐 왜 중독될까? 아, 펜타닐이 아니라 펜이었군요. 아나운서 톤으로 읽기. 펜타닐은 모르핀과 같은 마약성 진통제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그 효과는 모르핀의 50에서 100배에 달할 만큼 강력합니다. 펜타닐은 주로 수술 후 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에게 사용합니다. 환타들이? <laughs> 죄송합니다. 환타들이 펜타닐이라고 했네. 환자들이 펜타닐을 투약하는 방법. How to use라고 쓰지 말라고. <laughs> 이씨. 이씨, how to use 쓰지 말라고. 이걸 왜 how to use를. How to use 이지랄하네, 진짜로. 아. 어쨌든 수술 후 통증 조절을 위해서 보통은 정맥 투여. Intravenous injection. 오케이. 직접 수액 라인 괄호 열고 이거 뭐야? 뭐 IV야? 아니면은 죄송합니다. <laughs> 통증 자가 조절기 PCA Patient Controlled and Analgesia. Analgesia가 뭐야? <laughs> IV, 아, intravenous. 여기 위에 있는 요거군요. 아, 저런. <laughs> 정맥 혹은 경막의 카테터로 주입하기도 합니다. Epidural Space Catheter. 정말 뭔지 모르겠다.